주일 말씀을 청소년부 맛으로 들려드립니다. 청소년부맛 주일말씀. 오늘은 로마서 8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본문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의 키포인트가 되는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로마서 8장의 말씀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누구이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 본문에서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는 정죄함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은 인생에서 죄를 지으면서 함께 따라오는 죄의식과 정죄감의 문제로 많은 고민과 근심을 가지고 사는데요. 그래서 이 죄의식과 정죄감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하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정죄함이 없는 것일까요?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에 정죄를 당하지 않습니다. 로마서에서는 죄, 율법, 육신 이 세 가지의 자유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 모든 자유의 공통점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게 될 때 얻게 되는 자유입니다. 우리는 이 자유를 가지고 선과 의를 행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성령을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사람으로 살면서 율법으로 죄를 이기려고 하다가 실패할 때가 참 많은데요. 육신의 사람은 죄의 지배 아래 있다 보니 그렇게 항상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다가 결국에는 죽음으로 끝나게 되는데요. 반면에 성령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기 때문에 성령에 속한 생각을 갖고 살기 때문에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며 하나님께 복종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또 자신의 노력과 능력으로 할 수 없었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을 이루면서 살 수 있게 됩니다. 성령의 사람은 한 번도 육신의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육신의 생각이 들지만 육신의 생각을 따라가지 않고 성령의 생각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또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을 분별하고 오직 성령의 생각을 붙들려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죄와 율법과 육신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항상 성령의 생각을 따라 살게 만드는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영상을 함께 보고 있는 여러분 모두 죄와 죽음의 법에서 벗어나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을 따르는 삶을 사셔서 정죄함 없이 항상 성령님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